독학 일본어 초급 사. 오늘 배울 건 にする. 자, 아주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자, する는 말 그대로 무언가를 하다 이런 표현이죠. 자, 앞에 に가 붙어서 무언가로 하다, 선택을 의미할 수 있다는 거. 자, 예를 들면 자, 메뉴를 고를 거예요. 저는 私はハンバーガーにします. 자, します. 합니다. 할게요. 어떤 걸로? ハンバーガー, ハンバーガーに 저는 햄버거로 할게요. 이렇게 고를 때 私はハンバーガーです. 이름 이상해요, 여러분. 저는 함바가입니다. 저는 햄버거예요. 이상하잖아요. 귀엽긴 하지만 私はハンバーガーにします. 막 그냥 ハンバーガーください 해도 의미는 전달이 되지만 뭔가를 선택하는 뉘앙스로는 に,する 이걸 쓰시면 된다는 거. 자, 누가 나한테 음료를 물어봤어요. 에, 飲み物ですか?飲み物, 음료. 飲み物ですか? 저는 水にします. 水, 水, 물이죠. 전 다른 거 필요 없고 水にします. 음료요. 저는 물로 할게요. 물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飲み物ですか?水にします. 자, 이런 표현도 해보세요. 물로 할게요 말고 물로 합시다. 우리 대회 때는 물로 합시다. 탄산음료 안 되겠죠. 이 마라톤 하는데 우리 물로 합시다. 자, 飲み物ですか? 물로 합시다. 水に 합시다. しましょう. 자, する는 계속 바뀔 수 있는 거예요. する,します,しましょう 이렇게 물론 막 무한대로 가기에는 문맥상 이상하면 안 되겠죠. 자, 근데 바뀌지 않는 거는 요 に, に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 자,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점심은 お昼ご飯,お昼,昼ご飯,昼 다 되고 란치도 돼요. 자, お昼は 무엇으로 할래요? 자, 할래요. しますか? 무엇으로? 何, に, 何가 들어와야 되겠죠. 의문사를 잘 고르셔야 돼요. お昼は何にしますか?私は 떡볶이. 어떻게? にします.私は 떡볶이にします. 자, 장소는 場所, 場所라는 단어가 있어요. 場所は 어디로 할까요? 자, 場所は 어디로? どこ,どこにしましょうか. 여기도 마찬가지. 의문사 표현을 잘 하셔야 되겠죠. 자, 롯데월드. 일본식 발음해주세요. 롯데월드. 로, にしましょう. 이렇게. 자, 결혼식은 結婚式, 結婚式. 자, 結婚式はどこ에서 할까요? 자, 이거는 함정이에요, 여러분. 結婚式はどこで, で를 써주셔야 돼요. どこでしましょうか. 위에 거는 선택하는 느낌이었다면 어디로 할까요? 그죠? 어디로 고르는 거라면 이거는 어디에서 할까요? 하는 거예요. 어떤 장소에서. 그때는 で를 써줘야 되잖아요, 여러분. 결혼식은 어디로 할까요? 요거였으면 に였을 거예요. 근데 어디에서 할까요? 그래서 で가 된 거예요. 한국말도 두 개 다 가능하잖아요. 어디로 할까요? 어디에서 할까요? 일본말도 に도 되고 で도 되고. 자, 받아줄 거예요. 하와이에서 합시다. 이렇게 받아주려면 하와이 で, で를 써주시면 돼요. 하와이 でしましょう. 이렇게. 여러분, 요 밑에 거는 제가 함정을 판 거라는 거 일부러 헷갈리시라고. 자, デザート, デザートはアイスクリーム으로 해도 될까요? 자, 이거 생각해 주세요. 뒤에 초급 삼 때 배웠던 거 복습 해도 될까요? してもいいですか? 긍정, 긍정 기억나시죠? 긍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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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 막 이런 거 했던 거 해도 될까요? してもいいですか? アイスクリームに, 그쵸? 골라야 되니까 アイスクリームにしてもいいですか? 자, 여동생은 妹, 妹. 여러분, 제가 뭐뭐에게 줄, 이건 가로친 이유가 조사 하나만 등장하면 요 설명이 돼요. 막 あげる 이런 거 안 쓰셔도 돼요. 자, 妹에게 줄 선물. 자, 妹のプレゼント 이러시면 안 돼요. 妹への, 에 한 글자, 에 한 글자만 붙여주시면 뭐뭐에게 줄 이 표현이 된다는 거. 妹へのプレゼントは, 자, 이걸로 할게요. 이거 これにします. 잘 만드셨나요, 여러분? 이건 팁으로 가져가세요. 자, 会議. 会議は 언제 할까요? いつにしましょうか? 자, いつ 언제란 뜻이었죠? 내일 해요, 우리. 자, 明日にしましょう. 자, 근데 여기서 의문이 생겼을 것 같아요. 자, 반드시 に가 들어와야 되느냐 그 여부에 대해서. 자, 다시 돌려보면, 자, 언제 할까요? 会議はいつしましょうか. に를 안 써도 돼요, 사실은. 明日しましょう 해도 의미가 전달이 돼요. 이런 경우가 있어요. 특히 いつ 같은 경우에는 に를 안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런 거 보세요. アイスクリームしてもいいですか? 아이스크림 해도 돼요? 아이스크림을 어떻게 하죠? 이거는 의미가 이상하죠. 이런 경우에는 に를 뺄 수가 없어요. 하지만 に를 빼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상황에 따라서 판단해야 되겠죠. 자, テスト. 자, 기간은 期間, 期間이에요. 한자어이기 때문에 テスト期間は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 구간을 선택하는 거예요. いつからいつまでにしましょうか. 문장이 길어지지만 선택하는 거라서 いつからいつまでにしましょうか. 자, 구월부터 시월까지 くがつからじゅうがつまで. 자, 선택도 해주세요. にじゅうがつまでに 하는 건 어때요? 이것도 복습하세요. 어때요? どうですか? 하는 건 어때요? 이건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요? 자, くがつからじゅうがつまでにするのはどうですか? 여러분, 이 の랑 비슷한 게 こと가 있었어요. の랑 こと에 대해서는 예전에 설명해 드린 적이 있으니까 그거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까지 어렵진 않았지만 복습이랑 또 같이 하니까 조금 헷갈리셨죠? 자, 공부 열심히 하시고 전 또 찾아오겠습니다.